큰 금전은 하반기부터 문이 조금씩 열려요. 저희 토끼띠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음.
상반기에 주춤주춤 하셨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반기로 넘어가시는 이 시점부터는 조금씩 내 운기가 펴지는 해이니까 금전도 괜찮으시고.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영상이 텀이 조금 어, 어디 아프셨던 건 아니에요?
네, 있었어요. <laughs> 아니요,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더 바빴습니다.
네. 아, 다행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그래도 할 건 해야죠.
그렇죠.
자, 올해 이제 사십팔 세 되신 토끼띠 분들 이 상반기 흐름 좀 한번 운세 좀 여쭤볼게요.
<laughs> 네. 네. 사십팔 세 토끼띠 여러분들의 상반기 운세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사십팔 세 토끼띠 여러분들 두 가지 포커스를 먼저 맞춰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직장 다니시는 분, 두 번째는 사업하시는 분인데요.
네. 네.
아, 오랫동안 몸담았던 직장이었는데 다른 직장으로 가려고 시도를 하려고 해요. 괜찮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만 내가 생각했던 분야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생선 가게를 했었어요. 예를 들면은.
음, 네.
근데 뜬금없이 아, 이제는 옷장사를 해보려고요.
음.
이런 식으로 엄청 상반된 분야가 아니라면은 그 분야에서 그 분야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는 회사 이동 변동수 괜찮으시고요.
네네네.
두 번째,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관재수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음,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저작권에 걸린다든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뭔가 계약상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실수가 좀 천차만차 커져가지고 경찰서에 조금 왔다 갔다 거리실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응, 왔다 갔다 하시지 않게 그 전에 아, 내가 이게 빈틈이 있지 않을까?
네네.
한 번 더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금전은 하반기부터 문이 조금씩 열려요. 아, 저 상반기 너무 안 풀렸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하반기가 남아있고요.
네.
이제 벚꽃이 피는 계절이 끝나고 철쭉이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것처럼 금전운도 그렇게 흘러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금전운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지십니다. 사십팔 세 토끼띠 여러분들 상반기에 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밝았는데요. 저 너무 암울한 침체기처럼요. 몇 년 세월을 힘들어했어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네, 우리 겨울잠 자는 친구들이 봄에는 움츠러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나 가을로 될수록 막 활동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음.
상반기에 주춤주춤 하셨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반기로 넘어가시는 이 시점부터는 조금씩 내 운기가 펴지는 해이니까 금전도 괜찮으시고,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장 옮기실 때 내가 너무 터무니없는 거를 보지 않았는지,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누구를 직원을 채용할 때 계약서에 조금 이상한 게 있지 않았나?
네.
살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지금까지 수성당 샛별과 함께 사십팔 세 토끼띠 여러분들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